아기 상어 뚜루뚜루.
자기만 찍나 봐.
나만 찍어야지.
왜 저래? 나 나올 거야. 파워 출력은 더 세게.
LG Life's Good. 네, LG 시네빔 레이저 포케이라는 제품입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해주는 유튜버는 없다고 봐요. 해외에서 평가가 되게 좋더라고요. 뭐 레드 도트 디자인이나 뭐 씨이에스 이공일팔이라든지 뭐 혁신상도 수상하고 기존의 프로젝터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디자인과 퍼포먼스를 갖고 있다고 해요. 제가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다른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건 사실 관심이 크게 없는데 디스플레이와 카메라 이 두 가지는 아직도 좀 설레는 그런 게 있어요. 신제품을 볼 때. 물론 프로젝터는 단순 디스플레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테크니컬한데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 어, 엄청난데? 별로 이렇게 안 무거워.
뒤로 더 가야지. 백오십 인치잖아. 다 보여줄 거 아니야?
어, 그거 씨, 백오십 인치인데? 이게 끝이야. 안쪽에 뭐 유에스비 같은 거 넣는 데도 있나? 유에스비 있네, 위에. 위쪽에 다 있어. 위쪽에. TV 튜너도 있고. 어, 진짜 편해. 무선 네트워크죠?
네, 아이피아이, 파이브지.
이거 파이브지 연결. 어, 진짜 편해. 진짜 편해. 진짜 편해. 원래 다른 프로젝터도 이러나?
아우, 말도 안 되지. 이런 게 어딨어. 엘지는 TV 기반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그 경쟁사 것도 했는데 이렇게 편하지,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편하진 않았어.
그래, 덕영 있을 때 우리 이사랑 B사랑 다 만져봤는데 이렇게 편한 건 없어.
오, <laughs> 이게 개쩐다 이거. 아, 이게 이게 이천오백 루멘이잖아요.
네.
좀 더 밝으면 오지겠는데?
와. <laughs> 야, 이게 뭐야? 아, 그러니까 영상이 와.
전면 후면 세 개의 카메라, 그래서 penta 카메라가 적용된 스마트폰이죠. 물론 피사체에 따라 카메라 세팅을 도와주는 에이아이 카메라, 여러 개의 필터 preset, 움직이는 live photo 기능은 여러분이 하겠습니다.
그냥 벽면에 투사했는데
이전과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쌩얼에 화장을 더해주는 프로 기능, 뭐 이 정도입니다.
레이저야 이게. 이게 레이저라고. 아이맥스야, 아이맥스.
이번 LG 브이 사십의 고착타인 후면 카메라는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전문가 모드에서는 사진 모드처럼 망원 카메라,
아니, 뭐 잘생겼다고 자꾸 콧구멍만 찍어요.
어?
위로 올려서 찍어야지.
아, 가려.
쓸데없는 low angle에 자꾸 욕심을 내시더라고.
왜, 왜 그럴까? 콧구멍에 자신감을 좀 가져요.
지에이치 파이브 연결, 결과물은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것과 같습니다.
어처구니가 없구만.
아, 형님 그거 눈에 맞으면 안 돼.
계속 쑥 맞는 거 아니면 상관없어.
똑똑하네.
어, 똑똑해요. 되게 똑똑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한 사십 인치 되지 않아? 오십 인치, 사십 인치? 굳이 넓은 집이 아니어도 봐봐. 쓰는데 아무, 그러니까 게임기랑 연결을 해서 보는 거지. 사실 프로젝터 하면 노트북이랑 이런 거 다 연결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게 되게 좋은 거야. 왓챠 플레이, 유튜브, 뭐 벅스뮤직, 티빙, 푹, 넷플릭스 다 할 수 있는 거잖아. 야, 이거 내 방에서도 할 수 있겠다, 씨. 이렇게 작게 하면. 뭔가 이런 내구성 이런 건 사실 좀 걱정이 돼요. 이게 플라스틱이거든, 이게 메탈이 아니라.
좋아요. 너무 직관적이고 깔끔하고.
아, 티비랑 똑같으니까.
어.
그러니까 원래는 노트북 연결하고 뭐하고 막 다 보여줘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갖고 이거 콘솔하고 연결하면 진짜 죽여줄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이 밝기만 돼도
야, 이 정도면 충분해.
엑원 엑스 딱 포케이로 연결해가지고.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해.
어? 아, 좋지.
게임기를 제가 가져올 수가 없어가지고 그건 확인은 못했는데 이거는 좀 집에 가서 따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슬슬 정리를 하고 가야겠습니다. 한 끼도 안 먹었어. 아, 배고파. 갑시다. 마무리 집시다. 시마이!